러브퀼트 DIY 가방 소품 만들기를 소개합니다. 닉킴 가죽, 퀼트 키트 언박싱 및 제작 과정을 담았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NICKKIM 가죽 가방 DIY 키트로 멋진 토트백이나 크로스백을 직접 만들어보세요. 꼼꼼하게 손바느질하며 집콕 취미도 즐기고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. 감각적인 블랙 가방으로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러브퀼트의 튜울립 가방 퀼트 패키지로 나만의 아름다운 가방을 만들어보세요. 직접 만드는 즐거움과 완성 후의 만족감 사만 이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스타베어 퀼트 조각 원단 삼십 장이 당신의 손길을 기다려요. 부드러운 순면 이십 수 직기 원단으로 퀼트 작품이나 소품 제작에 활용하기 좋아요. 이십칠 곱하기 이십이 센티미터 크기의 예쁜 조각들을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러브퀼트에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니트러브 징가방바닥 수선 도구로 멋진 가방을 완성해보세요. 튼튼한 타원형 바닥으로 꼼꼼하게 수선하고 십일 퍼센트 할인된 칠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블랙 색상으로 어떤 디자인에도 잘 어울립니다. 일 위입니다. 러브퀼트에서 특별한 면 라벨을 만나보세요. yarna Nothing eles matters 레터링 라벨 다섯 개가 이십 퍼센트 할인된 오천이백오십 원에 부드러운 면 소재와 예쁜 디자인으로 퀼트 작품에 사랑스러운 포인트.